야, 마귀 할멈, 내 지우개 내놔.
무슨 지우개? 네 지우개를 왜 나한테 찾아?
네가 아까 내 지우개 가져갔잖아.
아, 그거? 야, 똥모양. 네가 금 넘어왔잖아. 내가 분명히 말했다. 금 넘어온 건 다 내 거라고.
야, 누구 맘대로? 그리고 나도 분명히 말했다. 똥 모양이라고 하지 말라고.
됐고, 지우개 다시 줄까? 그럼 누나라고 불러봐.
뭐? 내가 미쳤냐?
아, 시끄러워. 아, 싸우긴 누가 싸워. 내가 따질만 하니까 따지는 거지. 그럼 뻔히 보이는 맥주값을 왜 배를 주고 먹냐?
야, 이 마귀 할멈아. 그 돈 몇 푼 가지고 막 아줌마랑 싸워야 했냐? 쪽팔리게?
아, 돈 것만 들어가지고. 그러니까 맨날 총무하면서 그렇게 지돈 꼬라박고 그러는 거지.
그러는 쥐는 방송국에서 싸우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여기까지 원정 와서 싸워야 했습니까?
형태야, 너가 회사를 안 다녀봐서 잘 모르나 본데 원래 기획회의 때는 박 터지게 싸워야 되거든. 그래야 좋은 프로그램이 나온답니다.
오, 좋은 프로그램. 막 그렇게 대단하신 피디 양반님께서는 왜 요즘 방송이 없으실까요?
야,
뭐?
너 노래방에서 듣다 썰렁했던 거 아니야?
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.
아, 댄스 분위기로 잘 나가고 있는데 거기서 임재범의 고해를 부르냐?
야, 이거 임재범의 너를 위해거든? 불안은 어땠는데?
아름다운 밤이에요.
아니 왜 잘난 아줌마께서는 남의 결혼식에 흰 드레스를 입고 설치시냐고요? 당신이 신부입니까?
지가 나 짜주는데 못 해주긴 했어. 그거 너야말로 진짜 꼴값이었어. 알아?
너무 이쁘시다. 연락해요. 아, 거기 나중에.
저 녀석 나이값도 못하고 신부 친구들 앞에서 꼴값 떼기는.
쥐는 어땠는데?
민수야, 나 사진 좀 찍어주라.
아니 왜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돌아다니십니까, 무섭게? 아, 혹시 막 붓기가 덜 빠졌나 보죠? <laughs>
유치해서 대화가 안 된다. 내가 미쳤지. 너 같은 애랑 이십 년 동안 친구하고 있는 내가 미쳤어.
야, 그치 그치. 네가 미쳤지. 야, 네가 안 미쳤으면 네가 뭔데 병사 엉덩이를 막 이렇게 때리냐고?
야, 뭐 너만 친구냐? 나도 병수 친구거든? 아, 신혼 첫날 밤 잘 보내라고 정력도 하지라고 때린 거지. 그게 뭐 어때서?
시집도 못 간 주제요? 뭘 한다고 신혼 첫날 밤 어쩌고저쩌고 소리지니까?
못 간 게 아니라 안 간 거야. 야, 요즘, 넌 요즘 누가 피로연한다고 신랑 신부도 안 한다는 걸 왜 박박 우겨서 그 유치한 짓거리를 하냐?
야, 그거 너만 몰라. 여기 있는 엠지들은 다 알아?
엠지? 엠지 좋아하시네. 병수 팬티에 축의금 집어넣고 그걸 신부 보고 꺼내라고 하는 게 그게 엠지야? 아, 저 똥 모양 진짜 하는 짓 하고는.
야! 아까부터 사람 많은 데서 똥 나가면 내가 하지 말라 했지.
야, 네 이름이 똥 모양이잖아. 변형태, 똥 모양. 똥 모양을 똥 모양이라지 뭐라 그러냐, 이 똥 모양아.
야! 너 밀린 회비나 다 갚아.
내가 무슨 회비가 밀려. 너나 내 돈 갚아. 능력이 없으면 카드를 쓰지 말아야지. 너 이번 주까지 꼭 갚아라. 사십오만 원.
야! 다음 주, 다음 주랬어, 니가.
누가 다음 주래. 너 수정이 결혼식 회비 말하는 거야? 야, 그 내 수정이 따로 줬잖아. 너도.
야! 야! 너 봤지?
뭘?
아, 봤잖아! 어!
안 봤어. 작아서 볼 것도 없더라, 야.
작아? 작아? 봤네. 아, 봤잖아! 아니, 무슨 기집애가 화장실까지 쫓아오고 난리야?
내가 너 화장실에 일부러 가는 줄 알았냐?
야, 화장실에 다들 일부러 가. 똥 싸고 오줌 싸고 뭐 누가 잠자러 가냐?
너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잖아. 말빨 딸리면 화장실로 도망가는 게 네 특기 아니야?
아니, 무슨 기집애가 초등학교 때부터 남자 화장실 겁도 없이 들어오냐? 야, 너 그 버릇 못 고치잖아. 절대 시집 못 간다.
아, 시끄러워. 야, 그보다 애들은 왜 안 오냐? 애들한테 전화 좀 해봐.
아니.
안 해?
아니. 아, 내가 전화하라는데 왜 네가 하란 말 하냐? 난 옛날부터 공부하는데 엄마가 공부하랬잖아? 공부 안 했어? 청소하는데 청소하랬잖아? 청소 더 안 했어. 어! 아, 할게! 할게, 할게!
야, 요한이냐? 아, 나 박선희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아. 저 미친 박야모. 어. 어? 민수? 아, 갖다 버려. 그러네. 술 취한 놈, 술 취한 놈 갖다 버려. 그래, 그런 놈은 그냥 파출소에 갖다 버리는 거야. 어. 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나 진짜 무지하게 열받았거든. 올 때 술이랑 과자 있잖아. 그런 거.
야, 시원한 얼음물도 좀 사오라 그래.
아, 물도 좀 사와. 팔팔 끓는 물로?
민숙이는 술만 먹으면 그러냐?
야, 그러니까 개민수지. 어? 술만 먹었다 하면 하여간 개민수나 누구나. 야, 소연아, 내가 친구로서 진지하게 충고하거든? 너 빨리 결혼해라. 어, 네가 지금 결혼을 못하니까 술만 늘고 성질만 더 더러워지잖아.
야, 내 걱정 말고 너나 빨리 장가가. 아, 언제까지 되지도 않은 영화 조감독하면서 허송세월 보낼래? 너 입봉한 다음에 결혼하려고 하다가 평생 장가 못 가, 너.
그만하세요, 마귀 할멈씨. 네가 데리고 살 거 아니면 신경 끄더라고.
하여튼 지한테 약되는 소리만 하면 너한테 도움되는 말이면 좀 새겨들으면 안 되니? 아니, 어떤 여자가 네 옆에 붙어있겠냐? 은지도 그렇고.
야, 여기서 은지 얘기 왜 나와?
야, 생각을 해봐봐. 어? 너 같은 반백수한테 은지 같은 애가 가당키나 하니?
은지 얘기 하지 말라고.
야, 차라리 잘 됐어. 어? 너 은지가 지금 누구 만나는 줄 알아? 두 살 연하에 페라리 타는 애 만난대.
야! 아, 너 이게 재밌냐? 아, 내 기분은 생각도 안 해주고 이게 재밌어? 아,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너를 좋아하냐?
야, 우리 나이에 이별 한 번 안 해본 사람이 어딨냐? 너 혼자 대단한 사랑한 것처럼 유난 좀 떨지 마. 아, 누구나 잊지 못할 사랑 하나쯤 안고 사는 거야.
어, 막 그렇게 사랑을 잘하는 사람이 좋아한다는 사람한테 좋아한다는 말도 못하셨어? 그러니까 술만 먹었다 하면 나한테 전화해서 질질짝이나야지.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좋아하냐?
야, 내 걱정하지 마. 나 이번에 소개팅 했는데 범수 씨라고 광주에서 제일 핫한 카페 바리스타 사장이거든. 취미가 뭔 줄 알아? 연극이래, 연극. 연극하는 남자 너무 멋있지 않냐?
연극? 연극? <laughs> 연극하는 남자? 그거 진짜 멋있다. 야, 막 그렇게 멋있는 남자가 미쳤다고 널 만나냐?
나 불지? 어?
야, 너 왜 안 하고 전화질이야.
여보세요? 수영아 어디야?
너 집에 들어가는 중이라고?
집에 도착했다고? 야, 그런 게 어딨어?
야, 니들이 뭉치자고 핸드폰 뭐야 이게?
아, 니들이 과제 말려서 광주도 안 갔잖아.
야, 마누라한테 혼난다고? 척한 마누라 핑계냐?
야, 니들이 그러고도 친구냐?
아, 그럼 우리들이 어떡해? 아, 뭘 잘해보긴 잘해봐.
야, 뭔 헛소리야. 됐어.
야, 너 앞으로 이혼할 때까지 절대로 연락하지 마라.
몰라, 끊는다.
야, 자, 잘해보란다.
잘해보긴 뭘 잘해봐.
아니, 마, 결혼한 게 무슨 유세냐?
아니, 신랑 없는 사람은 어디 서러워 살겠어요?
아니, 지들이 맨날 뭉치자고는 해요. 근데 툭하면 마누라 이 새끼 핑계만 댄다니까요?
그래, 결혼은 인생의 무덤이야, 무덤. 아, 그러니까 내가 시집을 안 가지, 엄마.
하여간 나쁜 새끼.
아, 못된 년. 야, 아까 병수 팬티 봤냐?
야, 그 호피무늬? 야, 그거 신혼 첫날 밤이라고 힘준 거래, 걔.
무슨 온 차를 다 호피로 도배를 해놨더만.
아, 아. 야, 걔는 막 주가, 지가 무슨 호랑이인 줄 아나 봐.
내가 봤을 땐 걘 고양이 아니야?
야, 고양이는 무슨 토끼. 토끼.
하여튼 신혼여행 갔다 와 봐라. 행복 끝, 불행 시작이지.
불행 시작이야. 야,
야, 마귀할멈. 집에 안 가고 뭐하냐?
애들이 내일 소풍 때 장기자랑 같이 하기로 해놓고 다들 집에 갔어.
<laughs> 쌤통이다. 네가 만보를 곱게 써야 애들이 같이 하지.
너랑 싸울 일 없다. 그냥 가라.
야, 장기자랑 뭐 하려고 했는데?
소방차의 어젯밤 이야기.
그거 뭐 둘이 해도 되나?
너가 같이 해주게?
집에 일찍 가봐야 할 일도 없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가자. 우리 둘이서 뭐하냐. 가자.
야, 나 어떻게 가? 차 끊겼단 말이야.
너 택시 타고 가면 되지.
광주까지 택시 타고 가라고?
아, 맞다. 너 광주였지? 그럼 어떻게 하냐?
누나 반가웠다. 그 서울 올라오느라 고생 많았고 광주는 조심히 내려가고 잘 자고 임마.
야, 나 혼자 무서워서 여기서 어떻게 혼자 자?
무서워? 뭐가? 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네 얼굴이 제일 무서워.
야, 여자 혼자 모텔에 남겨놓고 가는 놈이 어딨냐?
아니 뭐 가지 말라고? 아 뭐 뭐 뭐 뭐 나를 원해? 필요해? 절실해? 간절해? 외쳐 면역태 그러면.
아, 됐어, 됐어. 너 가라, 그냥. 필요 없다, 너.
어, 기존 농담이야 농담. 같이 있어줄게.
진짜? 싸. 그럼 나 바지 좀 입고 올게.
야 박수현, 너 그 소개팅 했던 사람한테 카톡 온다.
어? 어! 아, 그 십이월에 자기네 극단 공연한다고 보러 오라 그랬었는데 그래서 연락했나? 아, 그냥 놔둬.
연습 중이라 핸드폰을 꺼놨는데 문자가 많이 와 있네요. 어, 박수현 아주 파이팅이 넘쳐. 그 기세야 그 기세. 저에 대한 관심은 감사하지만 사실 좀 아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. 아무래도 소영 씨와의 인연이 여기까지인 걸로 하면.
야, 무슨 뭐 하는 거야?
야 아니 나 그냥 핸드폰.
아, 남의 카톡을 함부로 봐.
야 막 걔, 걔 근데 좀 아닌 것 같더라. 소영 씨, 소영 씨 누가 소개팅했던 사람 이름도 제대로 모르냐? 막 그런 애들은 있잖아. 연극을 해도 대사를 다 절고 그래. 누가 막 연극을 아무나 하는 줄 아나? 미안해.
아, 나 사랑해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 거야. 나 건들지 마라. 잔다.
야, 삐졌냐? 야, 아까 노래방에서 이 노래나 부를 걸 그랬다. 오, 이 노래나 부를 걸 그랬지 내가. 아, 박수현 나와. 네가 좋아하는 노래.
어젯밤엔 난 내가 미워졌어. 어젯밤엔 난 내가 싫어졌어. 빙글빙글 돌아가는 불빛들을 바라보며.
혼자 가슴 아팠어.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괴로워하던 나의 모습을 왜 못 보았니? 어젯밤 파티는 너무도 외로웠지.
하하, 신난다.
이 세상을 다른 바꿀 수가 없는 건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?
<laughs> 야, 재밌지 않냐?
야, 너 왜 이렇게 잘해?
야, 이거 우리 소포 때 장기자랑 때 했던 거 맞나?
그 어린이 대공원이었나? 왜 너 보물찾기 하는데 너 혼자 보물 하나도 못 찾았잖아.
아, 내가 그랬나? 야, 우리 그때처럼 어린이 동호회 한번 갈까?
우리 둘이?
아, 여기 너 말고 누가 있냐? 내일 갈까, 우리?
너 촬영 없어?
아, 촬영 없지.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가자, 한번만 가자.
너 너무 좋아한다. 아무래도 옛날부터 나 좋아했던 거 아니야? 너 그래서 맨날 고무줄 끊고 도망간 거지?
하여간 너 잘해줄 수가 없다. 됐다. 나도 잠이나 잘래.
야, 여기서 자게?
그럼 어디 자?
저 바닥에 가 주무세요.
저 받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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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허리가 허리가 문제여서 바닥에서 못 자.
야, 너 허리도 안 좋아?
그럼 어떡하라고?
정 침대에서 자고 싶으면 여기서 자라.
어? 자랑 못 잘까봐? 자! 그래, 자!
야, 대신 너 이불 넘어오기 없이 자. 알지? 너 금 넘어오면
아, 뭐, 뭐, 금놈 다 네 거냐? 넘어오라고 해도 안 넘어가. 야, 근데 너는 안 무섭냐? 너는 호랑이 같은 남자.
시끄러. 잠이나 자.
어! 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
어, 야, 잠도 안 온다, 야. 야, 예전에 우리 서른 넘어서까지 결혼 못하면 너랑 나랑 결혼하자고 네가 말했던 거 기억나냐?
내가 그랬냐? 야, 근데 우리 벌써 서른세 살이다?
야, 우리 심심한데 삼육구 할래?
어, 재미없어.
마피아 할까?
둘이서 무슨 마피아냐?
우리 진실 게임 하자.
유치하게 진실 게임 뭐야?
아, 빨리. 근데 맨정신에 진실 게임 좀 해보자. 어, 한다. 나부터 한다. 첫 번째 질문. 너 초등학교 때 누구 좋아했어?
너는 아니야. 다음 내 질문. 너 모텔 몇 번 와봤냐?
질문하고는 아, 대답할 가치가 없다. 다음 내 질문. 너 첫 키스할 땐 어땠어?
어, 그거 좋지? 달콤해.
어, 이런 건 내가 잘못이지.
야, 됐고! 다음에 내 질문. 너 남자랑은 몇 번 자봤냐?
야, 이게 무슨 변태 게임이냐? 아, 진짜. 다음. 너 은지랑은 왜 헤어졌어?
은지 얘기 하지 말라고. 내가 영화 시작한 지 벌써 십 년이 다 돼간다. 근데 아직까지 감독 입봉 못하고, 감독 입봉도 못하고 빌빌거리고 있잖냐. 자신감은 떨어지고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. 너도 알잖냐. 우리 직업 프로그램 하나만 만들면 탄탄대로야. 근데
야, 변형태!
왜, 박소연?
오늘 장기자랑 같이 해줘서 고마웠다.
됐어. 아, 쪽팔려 죽는 줄 알았네.
너 보물 하나도 못 찾았다면서? 어떻게 남들 다 찾는 거 너만 못 찾냐?
아, 그래서 뭐, 놀리러 왔냐?
아니, 뭐, 내가 워낙 보물을 많이 찾았거든. 집에 가져가기도 무거운데 너 하나 줄까? 내가 또 빚지고는 못 살거든.
그건 됐고, 고마우면 앞으로 똥 모양이라고 하지 마라.
음, 그건 너 하는 거 봐서. 잘 가라.
야! 하지 말라고!
괜찮아. 다 잊었지 이제. 나도 새로운 사람 만나서 새로운 사랑하고 새로운 인생 찾아. 너 자냐? 자는 모습이 이쁘네.